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늦은 시각 마지막 소식 전달해드리려는데 혹시나 주무시고 계신 건 아니겠죠? 자, 뽕뉴스 영상 이렇게 주말에 늦은 시각까지 전달해드리니까 혹시라도 모르셨던 분들은 참고해 두셨다가 어차피 우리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으로 단련되신 수호천사님들이니까 꼭 봐주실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주말이라서 너무 염치 없지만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소식 한번 전달해 드릴 건데요. 자, 미스터트롯 진 출신의 우리 영웅님이 불렀던 역대급 레전드 무대의 노래 어느 60대의 노부부 이야기가 1주년이 돌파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너무나 기쁜 상태인데요. 조회수가 3,100만 뷰가 넘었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물론 1주년이 되긴 했지만 10년을 더도 360만도 안 나오는 영상이 수두룩한 유튜브인데요. 3600만이라니 정말 굉장한 조회수인 것 같고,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던 무대이자 노래라서 더더군다나 그러한 조회수를 얻을 수 있었던 걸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항상 뽕뉴스가 말씀드리죠. 현재 최근 들어서 뽕뉴스의 이러한 의견들로 인해서 멋이 중한디 노래 조회수가 급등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것 외에도 다른 영웅님의 노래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멋이 중헌디, 따라따라, 이제 나만 믿어요, 소나기 등등 정말 많습니다. 꼭 다같이 열심히 들어주시고 있는 거 알고 있지만 혹시 오늘 아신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역주행 될 수 있도록 한번 시간 나실 때마다 영웅님의 앨범곡들 꼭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모든 노래가 이렇게 몇 천만 조회수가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영웅님 유튜브 조회수 10억 뷰도 거짓말이 아니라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이야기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렇게 역대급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영웅님에 대해서 훈훈한 미담이 계속 끊이지 않다라고 하여 팬들 사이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내용인데요. 2년 동안 영웅님과 동거했던 이 송민준님이 과거 영웅님이 줬던 쪽지를 공개해서 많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맘 편히 다녀오니라 라고 형이라고 써있는데요. 벌써 4년 전 형이랑 같이 살며 트로트 가수를 꿈꾸던 가요제를 다니던 때가 있었는데, 내가 잠이 들었을 때 지갑에 저 쪽지와 함께 5만원을 넣어줬던 덤덤한 우리 형이라며 이 쪽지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했습니다. 오랜만에 그때 들고 다녔던 지갑을 열었는데 저 쪽지가 보이니까 참 많은 생각이 들었던 하루. 형은 잘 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믿었던 형이란 사람이 잘 돼서 내일처럼 기쁜 일, 지금도 변함없이 사이좋은 현재, 임영웅, 송민준 우리 언제 보죠? 라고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많은 분들이 특히나 좋아하고 있는 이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히 얼마나 우리 영웅님이 주변인들과 그리고 트롯 동료 가수들을 챙겨오는지 다시 한번 느껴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뽕뉴스가 미스트롯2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미스터트롯 때는 감동과 역사 그리고 엄청난 무대들을 선보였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이번 미스트롯2는 그러한 점들이 많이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군다나 미스터트롯 때 우리 함께하는 탑6들 끊임없는 훈담들과 그리고 우정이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사실도 특히나 큰 차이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영웅님의 이 훈훈한 미담이 끊임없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기쁜 소식이 현재 이것만이 아닙니다. 바로 어떠한 이야기가 있느냐. 뽕숭아학당에 출연했던 이 출연자 중에 오랜 기간 영웅님을 많이 도와주기도 했던 같은 트롯 가수인 박구윤님이 또 이렇게 훈훈한 사진을 찍어서 올려서 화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갈수록 멋져지는 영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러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과거 영웅님과 별로 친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와서 친한 척을 하는 그러한 무리들이 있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적어도 이 트롯 동료 가수들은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구윤님 역시 영웅님을 과거 함께 작은 공연에서도 사진을 찍고 끌어줬던 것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뽕숭아학당에 출연하여 이제는 자신보다 훨씬 유명해진 어린 동생이지만 이렇게 함께 사진을 찍고 따뜻한 내용을 전달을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웅님의 이 폭발적인 인기가 몇 년에 걸친 게 아니라 정말 짧은 1년 사이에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아마 여기에 적응하는 시간도 주변 동료 가수들도 쉽지 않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만큼 빠른 상승폭이 이루어졌기 때문인데 그동안 잘 닦아놓은 영웅님의 인맥들 간의 사이와 그리고 바른 인성에서 비롯된 이 우정들이 이제 여기저기에서 터져나오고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뽕뉴스가 타이틀로 내세웠던 소식 전달해드려야 되겠죠? 자, 바로 무슨 내용이냐? 영웅님의 신곡이 나올지도 모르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혹시나 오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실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직접 선택을 하여 영웅님이 부르는 노래를 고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건 확실한 사실입니다.
너무나 기쁘지 않나요? 그런데 이게 바로 무엇이냐? 자, 웰메이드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임영웅의 목소리로 듣고 싶은 노래는? 이라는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1번, 2번 이렇게 노래 트랙이 나눠져 있는데요. 현재는 샘플링이 된 다른 사람이 부른 이 멜로디와 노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1번과 2번 중에 선택을 하여서 어떠한 노래로 영웅님이 녹음을 하면 좋겠냐라는 의견 같은데요. 아마 웰메이드 공식 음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들려오는 가사 중에 웰메이드, 웰메이드 하는 노래가 많이 들리기 때문인데요. 1번은 경쾌한 스타일이고 2번은 좀 더 신나는 스타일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영상 링크 뽕뉴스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우리 수호천사님들 이 소식 접하는 대로 바로 뛰어가셔서 1번하고 2번 중에 어떤 노래가 좋을지 직접 댓글로 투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무슨 노래를 부르던 별로 상관이 없겠지만 아직까지는 1번 곡이 조금 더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과연 우리 수호천사님들은 어떠한 노래를 또 좋아하실지도 궁금하고, 여기에 가면 설문조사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까지 뽕뉴스가 함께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가셔서 노래를 듣고 이 설문조사 링크에 가셔서 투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까지냐? 바로 내일 저녁 일요일 밤 12시까지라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소식을 접하시는 대로 한번 노래를 빨리 들어보신 뒤 투표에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영웅님의 CM송이었던 히어로 곡도 이것과는 다르긴 하지만 어찌됐든 원래는 광고용, 홍보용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굉장히 유명해졌죠. 물론 이 웰메이드 노래는 가사 자체에 웰메이드가 들어가서 영웅님의 단독곡으로 다시 재탄생하기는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어쨌건 우리가 오랜만에 들어보는 영웅님이 부른 적 없는 새로운 노래를 우리가 직접 이렇게 선택을 해서 만들어진다라는 사실이 아주 흥미롭기도 하고, 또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많은 기대를 하면서 어떤 노래가 더 어울릴지 고민을 하며 나중에 선택된 노래로 영웅님이 녹음을 하게 되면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우리 손으로 직접 고른 노래를 영웅님이 아주 오랜만에 새로운 노래로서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니까 요거 투표하시면 너무나 재밌기도 하고 아주 뜻깊지 않나. 그리고 웰메이드 이런 이벤트 아주 칭찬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러한 이벤트를 웰메이드만이 아니라 다른 영웅님이 홍보하는 브랜드들도 함께 진행을 한다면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의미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이 생각에 우리 수호천사님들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식 신곡 앨범을 너무너무나 기다리고 있는데 항상 뽕뉴스가 말씀드리지만 아마 TV조선과의 계약이 종료된 이후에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을 걸로 생각이 들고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발매했던 이제 나만 믿어요와 작년부터 활동을 하는 이 히어로 신곡이 아직 남아있기도 하고, 여러모로 봤을 때 영웅님이나 소속사 측에서도 기왕이면 TV조선과의 계약이 종료된 이후 자신들의 단독 수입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신곡을 굳이 미리 낼 이유가 크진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하반기쯤에는 아마 분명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 우리 소천사님들과 영웅시대 모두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마지막 소식 많은 분들에게 한번 전달해드렸고, 내일 오전부터 올라올 소식들도 팩트 있고 중요한 내용 가득 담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